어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 소개받기로 한 정혜 친구 이현정이라고 해요. 아, 저 기영 씨 맞으시죠? 아, 네, 정혜 대학교 친구분이시라고. 저는 정혜 불알 친구거든요. 불알은 없지만요. <laughs> 아니, 제가 정혜랑 집이 가깝거든요. 그래서 맨날 만나는데 며칠 전에 둘이서 나는 솔로다 보다가 제가 외롭다고 하니까 정혜가 자기 친구 중에 정신 못 차리는 놈 있다고 구원해줄 수 있냐 그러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무슨 예수님도 아니고 사람을 구원해요. 근데 오늘 딱 보니까 내가 구원자 맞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저기 기영 씨는 형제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? 아, 형이랑 누나 있으시다고요? 아, 시누이 싫은데. 그래도 차남이라서 다행이네요. 우리 엄마가 장남한테는 절대 시집 가지 말라고 그랬거든요. 아, 그렇다고 기영 씨랑 시집 간다는 게 아니고 그냥 또 만약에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. 제가 엔에프피여가지고 상상 이런 거 되게 잘하거든요. 근데 혹시 기영 씨가 저한테 결혼하자 그러면 저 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엔에프피들은요, 다른 사람 부탁 거절 잘 못하거든요. 아, 근데 결혼이라서 또 다른가? <laughs> 암튼 그래요. 근데 제 엠비티아이 진짜 맞추기 쉽지 않아요. 딱 누가 봐도 엔에프피. 근데 놀라운 거 하나 알려드릴까요? 저 혈액형은 triple A거든요. <gasps> 대박 반전이다, 그죠? 근데 기영 씨는 회사 다니신다 그랬는데 쉬는 날은 뭐 하세요? 저는 요즘 코바늘 뜨거든요. 뜨개질. 막 가방이랑 모자랑 이런 거 다 뜨는데 기영 씨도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? 집에 실이 좀 남거든요. 아, 근데 머리가 좀 크셔가지고 실을 몇 개 더 사긴 해야 되겠다. <laughs> 이제 기영 씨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? 저는 요즘에 다정한 남자가 좋더라고요. 아니, 전에 만난 남자애가 말도 너무 험하게 하고 막 이런 식당 오면은 직원들한테 싸가지 없이 대해가지고 제가 하나하나 다 가르쳐주면서 막 키우다시피 막 만났거든요. 그리고 밤에 지 할 거 끝나면은 막 싸가지 없이 돌아눕고 티비 자고 이래가지고 그 이후부터는 다정한 남자가 좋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너무 티엠아이다, 그죠? <laughs> 미쳤다. 우리 아직 주문도 안 했어요. 잠깐만요. 저는 진짜 다 잘 먹거든요. 기영 씨는 뭐 좋아해요? 저는 진짜 웬만한 거 다 잘 먹어서. 어, 그러면은 삼겹살 두 개랑 항정살 하나랑 밥 드실 거예요? 아, 근데 잘 모르시나 보다. 여기는 냉면이 맛있거든요. 여기요, 삼겹살 두 개랑 항정살 하나랑요. 물냉 비냉 하나씩 주세요.
저 저기 잠깐 화장실 좀.
아, 네, 다녀오세요. 어, 정혜야. 어, 안 그래도 지금 만나고 있다. 야, 근데 진짜 말수가 없으시네. 말을 별로 안 하신다. 어, 지금 잠깐 화장실 갔다. 어, 잠깐만. 저 왜 나가는데? 야, 택시 잡는다. 야, 끊어봐봐. 왜 나가는데? 저 미쳤는갑다.
음식 나왔습니다.
아, 네. 아씨. 일단 먹기는 먹어야지. 아, 예, 주세요.